금리 인하 초기에는 야, 금리 인하하는 건 경기가 안 좋기 때문이야 라는 논리가 더 세 보이고 강해 보일 수 있지만, 어, 시간이 지날수록 구월이 지나고 시월이 지나고 십일월이 지날수록 야, 금리 인하는 좋은 거야 라는 게 더 재료로서의 가치를 가질 것 같습니다. 솔루션의 향후 주가 향방이 이차전지 전체를 저는 나타낸다고 지금 보고 이차전지를 계속 주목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어, 라이스 왔어?
네, 대표님 그거 뭐예요?
어, 가방에 뭐가 있, 있길래 보여줘?
네. 네.
어?
네.
진짜로?
네.
왜, 왜, 왜?
뭐야, 뭐야?
왜 안 놀래 너? 너 왜 안 놀래?
<laughs> 뭔지 몰랐어요. 네, 뱀이다. 이건 한번 이게 보여주시죠. 이거 제가 주워드리고 싶은데 무서워요.
네가 만져.
네.
놀라지도 않고 진짜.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이야 이게?
대박. 이런 게 가방에 왜 있습니까? <laughs>
<laughs> 아, 진짜 너무 실패다.
아, 아, 너무 빨라가지고.
어? 너무 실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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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번에 다음.
갖다 버려 아이씨. 오늘도 안 놀랬는데 다음에 놀라겠어? 지난 주말에 뭐 우리는 금요일날 이제 밤, 토요일날 새벽에 끝나는 미국 증시를 요즘에 좀 주시할 수밖에 없고, 그래도 보신 분들은 아마 토요일, 일요일 이틀 동안 또 우울한 주말을 보내셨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원래 뭐 예정된 일들이 다 있어서 뭐 예를 들어 뭐 토요일은 뭐 골프를 친다거나 일요일은 또 뭐 어디 행사를 갔다 온다거나 뭐 이런 일정이 있었는데, 그러면서도 머리 한편으로는 아, 월요일에 큰일 났다. 그리고 또 뭐 주식하는 지인들하고 톡을 하거나 전화를 하다 보면 다들 요즘 많이 힘들어 하시고, 지난번 팔월 오일의 블랙먼데이가 아직 한 달도 아, 한 달 정도 지난 시점이었는데 지난 주 일주일 내내 등락폭이 또 거의 이 년에 한 번 나오는, 일, 이 년에 한 번 나오는 등락 하락폭이어서, 주간 하락폭이어서, 근데 거기에 또 미증시가 많이 빠져서 아, 또 월요일날 또 너무 힘들겠다, 어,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래도 생각보다는, 어, 생각보다는 블랙먼데이는커녕 제가 장중에 이제 시황을 쓰고 있잖아요. 그 naver 프리미엄 컨텐츠에. 그래서 오늘은 블랙먼데이는 아니더라도 한 블루먼데이, 뭐 그냥 지연의 말입니다. 근데 빨간색으로 바뀌었어요. 코스닥은 일 퍼센트 이상 상승했고요. 거래소는 영 점 삼삼 빠졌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너무 다행스러운 월요일. 그리고 특히나 이번 주는 추석 연휴주예요. 그래서 이렇게 좀 안 좋은 일이 있을 때는 악재가 좀 크게 반영되고 할 때는 연휴를 앞두고 또 쭉 빠져나가는 물량들이 있어서 어, 더욱더 걱정을 많이 했는데, 어, 생각보다 그나마, 어, 그나마 너무 잘 끝난 하루 정도로 요약을 하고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거래소 지수는 오늘 시초가가 마이너스 일 점 칠구인데, 어, 종가가 마이너스 영 점 삼삼이니까, 어, 너무 다행스러운 뭐 지난주 일주일 동안 빠졌는데 오늘 또 빠지고 뭐 하면은 진-, 진짜 전저점 붕괴 가능성이 높아질 뻔했는데 일단은 어, 넘어갔다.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이, 이 여기를 빨리 채워야 되는데 이천육백 이상을. 근데 오늘 일단 양선이 나와서 좀 버텨준 하루였고요. 코스닥은 다행스럽게도 오늘 플러스 일 퍼센트가 올랐어요. 그래서 코스닥은 마이너스 일 점 사육에서 출발해서 일 점 일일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코스닥이야말로 정말 오늘 시초가에서 좀만 더 빠졌으면 전저점 붕괴였거든요. 종가 기준으로는 전저점 붕괴가 충분히 나올 수 있었던 그런 하루였는데, 어, 양시장 모두 양선 마감해서, 어, 그나마 다행이었다. 오늘 거래소 지수, 코스닥 지수의 위치를 다시 한번 살펴보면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일단 세상에서 가장 약한 위치예요. 거래소는 이평선이 모여있던 위치의 마지노선 이천육백오십이었는데요. 어, 거기를 깨고 내려와서 지금 뭐 바닥에 아무 지지대 없이 이전 저점만 믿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좀 빠른 시간 안에 이천육백 나아가서 이천육백오십까지는 좀 올라갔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그냥 완전 역배열 차트입니다. 어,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세상에서 제일 좋은 차트가 완전 정배열이라면 그 반대의 완전 역배열이 가장 안 좋은 차트겠죠. 근데 이백일, 백이십일, 육십일, 이십일, 오일선 현주가가 완전히 거꾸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거꾸로 되어 있는 지수가 빨리 정상화가 되면, 어, 좋겠다라는 마음뿐입니다. 어쨌든 저쨌든, 어, 지금 현재 위치는 굉장히 취약한 위치. 오늘 하루는, 어, 갭하락이 크게 나왔지만 꽤 장중 반등에 성공한 그런 그림이었습니다. 거래소 지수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확인하는 것도 중요하죠. 삼성전자는 말씀드렸지만 이미 전저점을 깬 상태, 어, 오늘도 지수보다 더 많이 빠지는 그런 하루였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그나마 지수보다는 좀 버텼지만 여전히 전저점 근처에 있어서, 어, 반도체는 시간이 좀 걸릴 것이다 라고 지금 view를 전환한 한 상태고요. 그 다음 엘지에너지솔루션, 어, 오늘 지수보다 강한 일 퍼센트 상승. 엘지에너지솔루션의 향후 주가 향방이 이차전지 전체를 저는 나타낸다고 지금 보고 이차전지를 계속 주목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잘 움직이고 있는, 잘 조정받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코스닥 지수와 비교해 보시면 알 거예요. 코스닥 지수가 완전 역배열이라고 설명드렸잖아요. 엘지에너지솔루션은 한 구월 초까지 완전 역배열이었는데 거의 한 이, 삼 주 올라오면서 어, 이런 걸 우리가 정배열 진통 과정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정배열 진통 과정으로 중장기 이평선을 다 뚫어주면 조정을 잘만 버티면 정배열로 시간이 지나가면서 전환이 됩니다. 좀 기대해도 좋을 정도의 위치까지 올라와 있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역시 나쁘지 않은 차트입니다. 제약바이오의 선봉에 서야 될 종목들인데 오히려 다른 제약바이오주, 예를 들어 오늘 알테오젠 또 올랐는데 코스닥 일 위 업체인 알테오젠보다 못하지만 그래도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셀트리온도 완전정배열에서 잘 버티고 있다. 현대차, 기아, 케이비금융, 신한지주 등 밸류 프로그램 관련 금융주들은 오늘 좀 약세 보였고요. 전체적으로 뭐 포스코홀딩스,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종목들 엘지에너지솔루션을 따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코스피 이백에 좀 더 전체적으로 보면 한국앤컴퍼니, 한국타이어죠. 팔 퍼센트 상승, 삼양식품, 음식료주 대장주 팔 퍼센트 상승, 코스맥스, 아모레퍼시픽, 아모레지 같은 화장품 관련주들 움직임 나왔고요. 대웅, 대웅제약, 제약바이오주들, 그리고 씨제이, 뭐 지주사 이렇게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엘에스일렉 이 퍼센트 상승, 에이치디현대일렉 이 퍼센트 상승, 엘지이노텍, 엘지전자 이 퍼센트씩 상승했습니다. 일단은 오늘 거래소 지수가 플러스까지는 전환하지 못했지만 어, 거래소 코스피 이백 종목들 그래도 플러스로 전환한 종목들이 꽤 많았고요. 어, 끝까지 전환하지 못했던 종목들 중에 가장 아쉬웠던 건 아까 이미 말씀드렸지만, 어, 삼성전자 이 퍼센트대 하락, 그리고, 어, 전체적으로 어, 금융주의 하락이 컸다. 어, 여기까지. 거래대금 상위 종목 보겠습니다. 거래대금 상위 종목에서, 어, 삼성전자 이 퍼센트 하락, 에스케이하이닉스, 보합, 강보합, 유한양행은 사 퍼센트 하락. 그래서 제가 이날은 팔월 이십일일 날은 되게 강하게 뭐 이런 차트는 대량 거래 음선 차트예요 라고 말한 했는데 그때부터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이날은 제가 강하게는 말씀 못 드렸죠. 그래서 뭐 강하게는 약간 트라우마가 있, 있는 종목이니까 강하게 말씀 못 드렸고, 또 제가 좋아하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중장기적으로는 계속 좋다라고 보고 있고요. 단기적으로는 지금 그날부터 조정이 삼 일째 왔는데 원위치 되는 그런 조정은 아닐 겁니다. 이게 뭐 세력주랄지 뭐 작전주가 아니기 때문에 원위치 되는 조정보다는 이렇게 또 눌림목을 한번 받고, 지금 얘 완전 정배열이거든요. 그래서 완전 정배열에서 어, 거래가 또 죽지 않고 이 정도의 거래량이 나오고 있다는 얘기는 또 여기서 눌림목을 잘 받으면 다시 또 움직일 수 있다는 얘기니까 지켜보실 필요 있을 것 같고요. 대봉엘에스도 오늘 제약주로서 상한가, 블루엠텍도 마자, 마찬가지로 제약주, 셀루메드, 알테오젠, 에이치엘비 모두 다 뭐예요? 제약주예요. 그래서 반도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다음으로 거래가 터진 유한양행, 대봉엘에스, 셀루메드, 알테오젠, 에이치엘비 모두 다, 어, 제약바이오주다. 어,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계속 세 가지 업종을 비교하죠. 반도체는 아, 좀 전저점 계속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이차전지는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차트를 잘 만들고 있고, 다른 애들은 사실은 아직도 아, 우리가 가도 되나? 뭐 이렇게 눈치 보고 있어요. 그런데 그래도 엘지에너지솔루션이 뭔가 좀 보여주고 있는, 어, 전조 정, 전조 현상 정도라고 할 수 있는 장-, 관심 가질 필요가 있는 종목이고요. 제약바이오주는 여전히, 어, 종목 중에 하나만 꼽으라면 현재는 제약바이오주가 가장 잘 움직여요 정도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다음 전체 종목 상승률 보면 최근에 거의 한 달 정도 지수가 계속 빠지면서, 한 달 정도 지수가 빠지면서 지난 팔월 초부터 지금 한 달 좀 넘게 빠졌는데, 특징은 정말 삼백억짜리 오백억짜리의 강세예요. 그러니까 시장에 좀 돈이 없다는 얘기죠. 어, 디와이디 이백억, 하이트론 삼백억, 에스에이엔지 상 엔터는, 어, 엔터주로서, 어, 오늘 상한가를 쳤고요. 어, 제닉 거의 얘도 뭐 이백억 정도에서 움직임이 이렇게 나온 종목이고, 어, 셀리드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백억 정도에서 나왔었고, 어, 네오이뮨텍, 뭐 대봉 엘에스 이런 종목도 이제 제약바이오. 그래서 일단은 제약바이오가 강세가 맞고, 그리고 초소형주, 뭐 특히 뭐 관리 종목이랄지 뭐 이백억짜리들, 삼백억짜리들, 오백억짜리들 대부분 클릭하면 그런 것들이에요. 그죠? 다 삼백억, 오백억. 그래서 장이 확실히 약하다. 그리고 이제 삼백억, 오백억짜리 아닌 애들 중에는 뭐 인벤티지랩도 제약바이오주잖아요. 그래서 제약바이오주 아니면 초소형주의 움직임이 나왔다. 어, 그 와중에 뭐 폴라리스 오피스처럼 에이아이 관련주도 섞여 있고, 화성밸브처럼 대왕고래 프로젝트 관련주도 섞여 있고, 어, 디앤디 파마텍도 역시, 어, 제약바이오, 뭐 신일전기, 한일전기, 제룡전기, 어, 전기 관련주, 전력 관련주, 아이티엠 반도체, 반도체 관련주. 그래서 이렇게 뭐 반도체 관련주, 전력 관련주 이런 거 섞여 있지만, 일단 상한가 또는 상승률 상위 종목 중에 제일 많이 있는 건 제약바이오고, 그 다음은 삼백억, 오백억짜리 초소형주다. 어, 이 정도로 말씀드립니다. 오늘도 뭐 코스닥이 일 퍼센트대 반등을 주긴 했지만 변동성이 워낙 크고, 어, 불안불안한 장세예요. 그래서 어쨌든 저쨌든, 어, 금리 인하가 이제 곧 시작됩니다. 뭐 영 점 이오인지 영 점 오인지 갖고 지금 설왕설래 하지만, 저는 사실 영 점 이오가 일단 기본 값이고요. 어, 영 점 오를 하면 계속 그 얘기잖아요. 경기 침체면 영 점 오잖아. 그러면 그 경기 침체가 나쁜 거잖아. 뭐 요렇게 지금 나오고 있지만, 어, 저는 영 점 오를 해도 나쁜 게 아니라고 보고 있어요. 음, 결국은 경기 침체를 더 크게 볼 것이냐, 금리 인하를 더 크게 볼 것이냐 해서 시간이 지날수록 금리 인하의 효과가 훨씬 계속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초기에는, 금리 인하 초기에는 야, 금리 인하하는 건 경기가 안 좋기 때문이야 라는 논리가 더 세 보이고 강해 보일 수 있지만, 어, 시간이 지날수록 구월이 지나고 시월이 지나고 십일월이 지날수록 야, 금리 인하는 좋은 거야 어, 라는 게 더 어, 재료로서의 가치를 가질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어, 첫 번째 줄 부자노래 시작합니다. 시작. 나는 십 년 안에 백억 부자 될 거야.
나는 십 년 안에 백억 부자 될 거야.
화이팅!
화이팅!